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유월 십일일입니다. 유월 십일일. 네. 아름다운, 네, 석양 바닷물 빠진, 네, 갯마을의 저녁노을 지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예쁘죠? 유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유월 십이일. 아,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기가 막히네. 아, 바닷물만 차 있었으면 더 예뻤었는데. 바닷물 물 들어가는 거 보십시오. 황혼노을입니다. 황혼노을. 진짜 바닷물이 차에 있었다면 바다도 붉고 하늘도 붉고 그랬을 텐데. 예, 갯벌에 스며든 저녁 노을의 모습. 아, 갈수록 물이 빠지네. 이렇게 빠져가지고 만 새벽에 바닷물이 들어올라나? 물골 생긴 거 좀 보세요. 물골이 이렇게 생겼죠. 환상적이다. 이제 이래서 이제 제가 이제 거기 바닷가에 해질 무렵에 오면 집에 가야 되는데 노을이 이렇게 상당히 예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다 지고 어둑어둑하고 별이 뜨고 달이 뜨면은 이제 그때 비로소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오늘 이십오 년도 유월에 보름달이 뜨는 날인데 지금 반대쪽은 구름이 있어 가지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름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수시로 구름이 밀려왔다 오고 가잖아요. 제가 있는 데만 이렇게 구름이 없어서 예쁜 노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제목에 맨날 해와 달과 바람과 구름이 사랑하는 남자에게 보여주는, 네, 노을, 하늘 이렇게 제목을 적죠. 왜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싶은, 음, 마음이 있는 거죠. 구름, 노을도. 예, 그래서 그런 제목을 쓰는 겁니다. 어쨌든 뭐 여담이지만 그런 컨셉을 만들면서 가는 거죠.
야, 지긴다 아주. 음, 좀 보세요. 저 멀리, 예, 학암포에 화력발전소에 공장 연기가 이렇게 뿜어져 나오고 있고, 그 뒤로 노을이 이렇게 지면서 바닷물이 갯벌이 드러나서 오늘 고기잡이 나갔던 배들도 쉬고 있고, 공장에서 또는 회사에서 일했던 여러분도 퇴근해서 쉬고 있는 이 한적한 평화로운, 예, 시간대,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와 또 친구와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는 이 시간에 고즈넉한 요 자연의 풍경도 같이 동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런 환경적인 요소들이 사람의 그 호르몬이나 또는 뭐죠? 엔돌핀 뭐 이런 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예, 다 각자 따로따로가 아니고 다 연관, 연관이 되어 있는 거죠. 연동이 되어 있는 거죠. 시스템이, 우주 시스템이 그렇다 따로따로가 아니고 연동되어 있다. 예, 그런 느낌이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여담으로 얘기했잖아요. 사람 수명은 백이십 살이 맞는 것 같아요. 백이십 살. 이제 왜냐하면 이제 엄마, 어머니 뱃속에서 응아응아 태어났을 때 뭐 아는 게 뭐 있을까요? 그냥 거저 그냥 본능에 의해서 이렇게 살, 살아가면서 육십 갑자를 사람들이 그 인식을 깨달아 가지고 육십 갑자 되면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어른이 돼 가지고 못 모르고 육십, 육십 년을 살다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인생을 알만한 나이다라고 하는 게 이제 육십이잖아요. 그러면 육십한 살부터는 이제 진짜 어른으로서의 사-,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른으로서의 생활을 또 한 육십 갑, 육십 갑자, 예, 육십 갑자 일, 일 갑자를 보내면 이제 백이십 살이 되면 그때는 이제 물리적으로도 사람이 힘이 없고 근육이 다 빠져나가서 아주 가벼워지죠. 가벼워지면 그때서 이제 노인이 되는 겁니다. 노인이 돼가지고 그때 바람을 타고서 천사의 부름을 받아서 이제 하늘나라로 가서 거기서 이제 나머지 노인 생활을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우주의 생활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거죠. 그게 이제 바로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 이제 백이십 살이 지구에 있는 우리 사람들의 수명이 아닌가 그런 시-, 또 억지 논리를 피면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부모님은 신이잖아요. 나를 만들어준 신은 누군가? 부모님이잖아요. 그래서 부모, 부모님의 신, 부모님의 신이 물려주신 이 육체와 정신을 소중히 경건히 아끼면서 이렇게 가벼이 생활을 하면 백이십 살까지 충분히 살 수 있지 않을까, 건강하게 그런 느낌도 가져봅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또 마음을 비우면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하면 살아있는 동안에 수많은 경험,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하늘나라로 재밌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백이십 살의 경험을 가지고서 하늘나라에서 보내는 그 멋진 생활은 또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그게 근데 단순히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히 무궁히 다른 무언가로의 윤회로의 다시 현장에 나타나는 그 동안의 말입니다. 예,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지구도 이렇게 예쁘게 하루를 마감하는데 우리도 사람도 이렇게 항시 예쁘게 마감을 해야죠. 멋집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여덟 시는 반은 거의 다 돼가는 것 같네요.